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, 예, 오후 여섯 시 삼십이 분. 예, 오늘 엄청 일이 바빠갖고요. 어, 이제 그 점심 먹는데요. 어, 여긴 성산이에요. 저희 집 바로 가까운 데 있는데, 어, 그, 저희 단골집이요. 문을 닫았어요. 지금 중국집을 세 군데 거쳐갖고 왔는데 세 군데 다 문 닫는데요. 제가 지금 잡채밥을 하나 시켰는데 맛 한번 볼게요. 음, 엄청 맛있어요. 이 집이요. 음, 중국인이 하는 집인데요. 제가 이해가 안 가네요. 이렇게 맛있는 집을 코앞에 두고 왜 저렇게 멀리 다녔는가. 엄청 맛있어요. 어, 여기 성산 일출봉 바로 밑인데요. 어, 제주에 오시면 연락 주세요. 제가 사드릴게요. 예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요. 예, 힘내세요. 화이팅.